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뽀얀 동물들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게임 찾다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습니다. 처음에 게임을 키면은 English, 한국어, 일본어, 어쩌고 저쩌고, 중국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많은 언어가 있습니다. 저는 한국어로 이렇게 해버리고 브금이 굉장히 상큼하네요. 스타트. 이게 뭐죠? 모험을 시작하라고 지금 손가락으로 표시를 해놓은 건가요? 모험 1스테이지. 자, 일단 튜토리얼 같죠? 스타트. 어? 뭐야, 뽑아. 자, 일단 다짜고짜 싸우라고 합니다. <laughs> 자, 일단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딱 봐도 냥코대전쟁이랑 굉장히 똑같은데 요즘에는 냥코대전쟁 비슷한 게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했었던 킹덤 워즈도 그렇고 킹덤 워즈 말고도 굉장히 냥코대전쟁 비슷한 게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게임 끝나고 캐릭터, 거북이, <laughs> 배치를 하도록 합시다. 이거 진짜 냥코대전쟁이네. 100원 업그레이드하고 진화는 뭔가요? 진화 병아리! 병아리에서 병아리로 진화했습니다. <laughs> 자, 뒤로 가기. 아, 이제 튜토리얼은 <laughs> 끝난 것 같아요. 정말 간단하군요. 스킬은 뭐지? 아, 이거는 그냥 업그레이드 그런 거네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이 아니고 다이아가 듭니다. 상점, 고급 소환 10회, 중급 소환, 일반 소환 뭐 등등등등 요렇게 있고 보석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25,000원에 보석 3만개. 생각보다 싸게 팔고 있는 것 같죠? 이 정도면은 10만원이 아니네요. 하트. 하트는 뭔가요? 아, 이거 설마 게임할 때마다 하트 하나씩 다나? 왠지 모르게 그런 것 같고. 골드도 요렇게 팔고 있습니다. 진화 포션. 아까처럼 진화를 하려면은 이 진화 포션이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일단 바로 또 모험을 한번 떠나봅시다. 거북이찡. 이걸 갑자기 시작부터 이렇게 몬스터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좀 당황스럽네요. 진화를 해서 그런지 굉장히 데미지가 세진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그 업그레이드 없나? 막 업그레이드 하면은 돈 빨리 올라가고 그런 거 없나? 원래 냥코대전쟁은 게임 안에 그게 있었는데 이거는 따로 있나 보네. 상점 가서 직접 다이아 주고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주 가뿐하게 빅토리. 자, 한번 뽑기 한번 <laughs> 해봅시다. 이거 킹덤 워즈 할 때도 그 뭐야 특수 캐릭터 그거 얻어가지고 굉장히 쉽게 쉽게 클리어를 했었는데 중급 소환 10회로다가 바로 한번 해봅시다. 구매. 와우, A급 나왔다. A급. A급이 여우, 하마, 강아지, 이거 다 동물이네. 자, 그러면 A급을 또 써야겠죠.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야? 흰머리 오목 눈이 누구세요? 언제 나온 거지? A급들은 여기 밑에 있는 것인가? 포메라니아 뭐 등등등등. 여우. 여우는 마법 공격력이 있네요. 일단 배치시키고, 자, 그 다음에 하마입니다. 하마는 딱 봐도 탱커 역할을 하는 것 같죠? 자, 바로다가 또 여기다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는 강아지입니다. 물리 공격력이 20이네요. 진화할 수 있나? 와, 진화하는데 물약 20개 들어. 일단 배치해. 잠깐만, 이거 병아리 데미지는 몇이죠? 와, 병아리 진화한 병아리가 공격력이 17인데 A급 강아지가 20입니다. 굉장히 강하네요, 강아지. 자, 바로다가 그럼 go go go. 뭐야, 맵이 좀 넓어졌네요. 자, 바로 가라 강아지야. 오, 바로 A급이다. 뭐죠? 왠지 모르게 굉장히, 뭐야? 병아리보다 약하잖아 A급. 여우는 뭐야? 여우 한번 볼까? 마법사다. 오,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병아리나 뽑죠. 다이아를 날렸다. 이거 그냥 병아리만 뽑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요번에도 아주 가뿐하게 승리를 해버렸습니다. 요일 모험은 뭐죠? 요일 모험 한번 go go go. 이거는 뭐 주는 건가? 깨면은? 오케이, 이기니까 진화 물약을 주네요. 뭐지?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건가? 아, 하루에 한 번만 완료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흰머리 오목눈이 이거 한번 진화시켜 볼까요? 지금 물약 있거든요. 방금 얻어가지고 진화. 바로다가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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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그 다음에 배치. 왠지 모르게 병아리보다 셀 것 같다. 가랏 오목눈이. 오? 공중에서 날아가네? 데미지가 19씩 다네요. 뭐지? 왜 이렇게 약한 것 같지? 병아리는? 병아리가 센데? 아, 이 오목눈이가 센 거구나. 그냥 쟤네들 방어력이 좋은 거네. 오목눈이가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요것만 계속해서 뽑아가지고 그냥 싹 다 밀어버려야겠다. 오케이. 적기지 앞까지 왔고, 이야, 바로 또 클리어 해버렸고 바로 갑시다. 아, 이거 그냥 뽑기 하지 말고 고기 업그레이드에다가 쓸걸. 그냥 게임 삭제했다가 다시 갈까? <laughs> 왠지 모르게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 다이아를 굉장히 이상한 데다가 써버린 것 같아요. 어? 아니다! 이거 지금 보니까 고급 소환 1회가 다이아가 300개가 들거든요? 이거 계속 게임 삭제했다가 깔았다가 반복하면서 R등급 나올 때까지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렇게 하면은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 R등급 나올 때까지 계속 뽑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근데 그렇게 하기는 굉장히 귀찮고. 자, 일단은 게임을 지웠다가 다시 깔아가지고 이 고기 생산 속도나 증가해야겠습니다. 자, 다시 삭제했다가 깔았습니다. 다이아가 1500개가 생겼고, 요거 오른쪽에 있는 거 먹으면은 바로 1600개. 그 다음에 이제 상점으로 돌아가서, 아니 상점이 아니고 스킬로 들어가서 speed up, 바로 level up.
그 다음에 또 레벨업. 그 다음에 다이아가 딸려서 못하고. 자, 보석이 400개가 남았는데 이걸로 고급 소환이나 한번 해볼까요? 아니다, 차라리 이걸로 골드나 살까? 보석 400개면은 골드 15,000원 구입할 수 있네요. 이따가 필요하면 사야겠다. 자, 모험이나 해봅시다. 얼마나 고기 생산 속도가 빨라졌는지. 와우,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고요. 자, 우선은 빠르게 해서 6스테이지까지 다시 왔습니다. 근데 이거 계속해서 그냥 병아리만 뽑아도 무난하게 깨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병아리가 막힐 때까지 계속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뚫리나. 자, 우선은 10스테이지까지 왔는데 병아리 하나로만 계속해서 진행을 했는데, 와, 이거 진짜 병아리 거의 무적 수준인데요. 이거는 도대체 병아리 하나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이거. 자, 10스테이지도 아주 간단하게 깨버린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또 얻은 캐릭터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염소 뭐야 이거. 염소는 마법사네요. 그거랑 오소리도 얻었고요. 일단은 병아리가 가장 좋습니다. 아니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거야? 와, 50, 60, 100스테이지, 110, 111스테이지까지 있는데요. 뭐야, 엄청 많네. 나 이제 11스테이지인데? 와우. 자, 이제 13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여기는 조금 힘들게 깨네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근데 보스가, 22스테이지에 보스라는 게 있네요. 그래도 보스까지는 한번 해봐야겠죠? 제가 지금 이거를 조금 해보니까 그렇게 오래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생각보다 <laughs> 재미가 없네요. 자, 그냥 병아리에다가 전부 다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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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어? Max level? 뭐야 이거 max level도 있었나요? 그러면은 다른 거 한번 키워볼까? 잠깐만, 요일모험 돌아가지고 진화물약 얻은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키워보려고 했는데, 와, 병아리 데미지 봐. 만렙 찍으니까 무슨 데미지 40씩 뜨는데요? 엄청 세졌어요. 오케이, 물약 얻었고. 아, 근데 요번에는 뭘 키우지? 도롱뇽? 도롱뇽이 근데 데미지가 굉장히 낮아요. 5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업그레이드 하면 올라가겠죠? 자, 진화. 검은 도롱뇽 진화했고요. 바로다가 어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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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끌. 뭐야, 업그레이드 하니까 왜 공격력이 안 올라가고 HP가 올라갑니다. 그냥 업그레이드 안 할게요. 아, 이거 더 이상은 진화 못하나? 진화 한 번이 끝인가요? 그리고 400개 남았으니까 이거 해야겠다. 물리공격력 증가. 잠깐만, 얼마나 올라가나 확인해봐야겠어. 현재 병아리 물리공격력 23입니다. 자, 다이아 400개를 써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오케이, 레벨업 했고, 과연 뭐죠? 물리공격력 23. 뭐야, 똑같잖아. 뭐 데미지 0.1 올라간 거 아니야 이거? 야, 안되겠네. 자, 일단은 병아리들만 계속 뽑으면서 하면은 보스까지 무난히 갈 것 같거든요. 병아리들만 뽑아가지고 계속해서 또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21스테이지, 22스테이지에 보스가 나왔었죠. 이것만 깨면은 이제 보스 스테이지입니다. 과연 깰 수 있을 것인지. 지금까지 계속해서 병아리만 뽑았습니다. 그냥 깨지네요, 병아리만 뽑아도. 혹시 모르니까 도롱뇽도 배치해놔야겠다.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그래도 안 쓰긴 좀 아깝네. 남은 돈으로 도롱뇽 업그레이드 요렇게 해주고요. 도롱뇽 굉장히 안 좋네요 이거. <laughs> 뭔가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자, 바로다가 보스 스테이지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뭐야 보스. 뭔지 모르겠고, 자, 일단 두 개씩 한번 뽑아봅시다. 뭐가 보스 스테이지라는 거죠? 보스가 따로 나오나? 가까이 가면 나오나 설마? 아, 도롱뇽은 뒤에서 때리는구나. 오, 저 보스다. 딱 봐도 보스다. 나는 보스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이거 딱 봐도. 저거는 그래도 잡을 것 같긴 해요. 지금 병아리가 이만큼 쌓여있기 때문에 못 잡을 리가 없어. 전 만렙 병아리거든요. 그렇지, 날라가라. 이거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와, 저거 근데 왜 이렇게 세? 데미지, 어? 죽었다. 일단 보스 잡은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왔으면 이긴 건데? 자, 과연? 그렇지. 와, 이겼는데? 보스 깼습니다. 보스를 깨서 무슨 캐릭터를 하나 얻었는데, 여기 있다. 무플런 D짜리 얻었네요. 방어력 10에다가 물리공격력 4. 거북이는 방어력 10에다 물리공격력 4. 똑같네요. 여기 밑에 타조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냥 병아리만 무작정 뽑으면은 전부 다 클리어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아니겠죠. 예, 나중에 <laughs> 이제 뭔가 또 굉장한 녀석들이 나오기 때문에 병아리로만 깰 수는 없다. 아까 보니까 막 R급 그런 거 있던데 궁금하네요. 뭐가 나올지. 이거 막 용 나오는 거 아니야? 왠지 모르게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살짝쿵 드는데 막 R급에 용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 게임을 해본 결과 솔직하게 말하면 그렇게 재미있진 않았습니다. 이제 냥코대전쟁 비슷한 게임이 굉장히 많죠. 제가 몇 개 해봤었는데 그 이제 냥코대전쟁 비슷한 게임들 중 가장 재미없었습니다, 이 게임이. 자, 뭐 일단 그렇고 뽀얀 동물들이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비비염.